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여러분과 언어발달 과목을 같이 공부하게 된 동명대 언어치료청각학과의 오소정 교수입니다. 우리는 모두 울면서 태어나서 아기 때는 이 울음으로 엄마와 의사소통을 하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과 저는 모두 다른 사람과 문자나 대화 등 언어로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 일인데요. 갓난아이의 울음소리에서 성인의 대화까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몇 살에 처음 말을 하게 되고 언제 길게 문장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 여러분이 능숙하게 대답하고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나이별로, 어휘나 문법 등 영역별로 그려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수업의 내용이자 가장 큰 목적입니다. 또 아이들의 언어 발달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엄마의 언어 자극? 아니면 소득과 같은 가정 환경도 영향을 줄까요? 이 과목에서는 촘스키 같은 세계적 지식인이 아직도 논쟁을 벌이고 있는 언어가 본성이냐 양육의 결과냐 같은 언어 발달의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도 토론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럼 수업은 어떻게 운영될지 한번 알아볼까요? 주요 내용에 대해서 수업 초반에 제가 강의한 후에는 조별 토론으로 의견을 나누고 이해를 잘 했는지 친구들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또 이번 과목에는 국가고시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기본 개념들이 많기 때문에 전 수업 시간 내용에 대한 복습 퀴즈도 있을 거고요. 중간고사 이후 후반부에는 학기 과제로 각자 관심 있는 언어 발달 주제들에 대해서 실제 아동들의 언어를 통해 살펴보는 작업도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남자 아동과 여자 아동의 언어 능력은 차이가 있는가? 혹은 3세 아동의 언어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 환경에 따라 아이들의 언어에는 큰 차이가 있는가? 등등요. 이 과제를 통해서 여러분은 우리가 전반부의 이론으로 배운 내용이 정말 그러한지 실제 아동의 언어를 통해 확인해보고 이론 내용을 체득하실 수 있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떠세요? 이번 학기 언어 발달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공부하게 될지 좀 감이 오시나요? 수업 이야기를 하고 나니 저는 얼른 여러분을 직접 만나 뵙고 싶은데요. 인류가 가장 오래 열심히 연구해왔고 지금도 세계 가장 유명한 석학들이 논쟁을 벌이고 있는 언어 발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곧 뵙겠습니다.